할렐루야, 안녕하세요. 콜로라도 스프링스에 있는 한미감리교회를 담임하고 있는 목사 김태준입니다. 오늘 또 귀한 기언TV를 통해 여러분을 만나 뵙고 함께 말씀을 나누게 됨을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오늘부터 사순절이 시작되네요. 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또 성령의 귀한 임재하심, 함께하심을 체험하는 복된 사순절이 되실 수 있기를 단 축원드립니다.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6장 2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 되겠습니다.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이니라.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전능의 하나님으로 나타났으나 나의 이름을 여호와로는 그들에게 알리지 아니하였고 가나안 땅 곧 그들이 거류하는 땅을 그들에게 주기로 그들과 언약하였더니 이제 애굽 사람의 종으로 삼은 이스라엘 자손의 신음소리를 내가 듣고 나의 언약을 기억하노라. 그러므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기를 나는 여호와라. 내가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내며 그들의 노역에서 너희를 건지며 편팔과 여러 큰 심판들로서 너희를 속량하여 너희를 내 백성으로 삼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니 나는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낸 너희 하나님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리라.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기로 맹세한 땅으로 너희를 인도하고 그 땅을 너희에게 주어 기업을 삼게 하리라. 나는 여호와라 하셨다 하라. 모세가 이와 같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니 그들이 마음의 상함과 가혹한 노역으로 말미암아 모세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들어가서 애굽 왕 바로에게 말하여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내보내게 하라. 모세가 여호와 앞에 아뢰어 이르되 이스라엘 자손도 내 말을 듣지 아니하였거든 바로가 어찌 들으리이까? 나는 입이 둔한 자니이다. 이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서 모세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내시면서 그들에게 여호와 하나님을 소개하고 또 하나님께서 저들의 신음소리를 들으시고 그들을 구해내시리라는 그런 참 복된 말씀을 전하게 하신 그런 내용입니다. 그런데 그 좋은 소식을 듣고 백성들이 믿지 않았다, 그 말을 듣지 않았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물론 바로도 그 말을 듣지 않았죠. 바로 같은 경우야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강팍하게 하셔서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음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그 놀라운 권능을 10가지 재앙을 통해서 이제 보게 하신, 드러내게 하시려고 그 마음을 강팍하게 하시고, 또 바로 입장에서 보면 얼마든지 하나님을 대적해야 하는, 대적할 그러한 또 상황인 것을 저희들이 보게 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 같은 경우는 좀 의아스럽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보내셔서 그들을 구원해 주시겠다고 하는데 그것을 듣지 않았다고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요. 오늘 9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모세가 이와 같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나 그들이 마음의 상함과 가혹한 노역으로 말미암아 모세의 말을 듣지 않았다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즉 인생이 힘들어서 이렇게 사는 것이 힘들다 보니까 그저 하루하루 먹고 사는 것도 버거워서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가 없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저희 인생을 살면서 어느 때는 너무 힘들다 보니까 저희 봐야 될 것을 보지 못하고 또 희망을 또 보지 못하는 그런 경우를 또 저희들이 접하게 됩니다. 참 바라기는 이번 사순절 기간 동안 우리들이 또 삶의 세상에 어지럽고 힘들고 이 모든 것을 참 내려놓고 주님께서 주시는 그 부활의 소망을 향하여 힘차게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힘들면 아무것도 들리지 않죠. 여러분들 그 부활절 그 이야기 중에 저희 잘 아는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의 이야기 기억하실 겁니다. 그 두 제자들이 이제 엠마오를 향해 가는데 예수님께서 함께 동행을 하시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또 말씀을 전해 주셨는데 그들이 <coughs> 죄송합니다. 그들이 예수님인 줄을 알지 못했다, 보지 못했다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거기 누가복음 24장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들의 눈이 가리어서 그인 줄 알아보지 못하거늘. 근데 그 다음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길 가면서 서로 주고받고 하는 이야기가 무엇이냐 하시니 두 사람이 슬픈 빛을 띠고 라고 되어 있습니다. 슬픈 빛을 띠고. 그 마음이 그 슬픈 가운데 저들이 열심히 쫓아다녔던 그 선생이, 저희들의 지도자가 그 십자가형을 당한 것을 보고서는 그 마음이 너무 슬퍼서 그 슬픔에 짓눌려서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그 들려주신 그 이야기를 제대로 듣지 못했다는 것이죠. 코끼리 길들이기라는 것을 여러분들 아마 들어보셨을 겁니다. 서커스단에서 코끼리를 길들이는데 맨 처음에 새끼 코끼리를 데려다가 발을 묶어 놓는다고 그러죠. 그러면 이 새끼 코끼리가 뭐 아직 힘이 없을 때니까 아무리 이걸 줄을 잡아당겨도 줄을 끊어내지 못하고 그 줄에 묶여 있는데, 이 코끼리가 계속 자라면서도 계속 이 끈에 묶여 있는 자신의 이제 내가 해봤는데 이걸 안 돼, 이 끈은 끊을 수가 없어 하는 그 생각에 덩치가 커지고 얼마든지 그 끈을 끊고 나갈 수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렇지 못하는 것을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희 때로는 이렇게 과거의 슬픔에 얽매여서, 과거의 실패에 얽매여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새로운 소망의 자리로, 희망의 자리로, 생명의 자리로 나아가지 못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히브리서 11장에 그렇게 나와 있죠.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믿음이라는 것은 우리들이 비록 보지 못하지만 그 미래를 향한 하나님께서 주신 소망을 향해서 과감히 과거의 실수와 잘못을 내려놓고 또 그것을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고 또 용서받은 자로서 새롭게 상처 치유받은 또 자로서 앞으로 나갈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저희 과거에 여러 가지 잘못으로 인해서 또 그 마음이 두려운 경우도 있고, 또 저희들이 했던 여러 가지 또 겪었던 어려움으로 인해서 저희들이 감히 앞으로 나아갈 용기를 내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이번 사순절 기간 동안 부활의 믿음으로 죽음을 건너 생명을 볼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자리로 다시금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과거에 죄악된 것 회개하면서 주님 앞에 온전히 용서받고 새로운 모습으로 거듭나는 이 사순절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과거의 실수 때문에 더 이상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성령의 능력 가운데 또 새롭게 나아갈 수 있는 새로운 은혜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사순절 기간 동안 저희 과거의 과거와 또는 현실의 어둠과 아픔과 어려움이 우리의 길을 막아서는 것이 아니라 새롭게 주시는 은혜로 말미암아 예레미야에게서 나오듯이 날마다 새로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면서 또 새롭게 변화되고 새로운 은혜의 자리로 나아가고 하나님의 더 큰 능력을 체험하며 또 증거하는 귀한 그리스도의 제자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주님, 저에게 새 절기를 허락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사순절 기간 동안 새롭게 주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도록 저희의 귀를 열어주시옵소서. 새롭게 주님의 일을 시작할 수 있도록 저희에게 믿음을 더해 주시옵소서. 새롭게 기도하고 새롭게 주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성령님의 이끄심에 온전히 순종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새로운 은혜 때를 소망하며 주님 새로운 은혜 때를 바라보며 주님께서 주실 새 은혜를 향하여 힘차게 나아가기를 소망할 때 이 모든 말씀 저에게 새 생명을 허락해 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새로운 은혜로 가득한 이 사순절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